한 주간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이 궁금해하지 않았던 프로레슬링 그 뒷이야기를 탈탈 털겠습니다. 프로레썰전 제사 회 시작합니다.
야호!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우리 같이 다 모였어요, 드디어.
드디어.
네.
아,
아,
아, 참 최근 이 주 동안 어, 뭐 어디 익산?
익산, 김천, 목동에
바빠요.
그래, 어,
네.
살았죠.
김천 나가 있고 막 목동 나가
네.
바빠요.
있고 했었는데, 아, 이번 주에는 저희 셋이 모여서 어, pay-per-view다.
네. 음.
이거는 어, 먼슬리 스페셜이다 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 있고요.
<laughs>
어, 정승호 아나운서가 지난 프로레슬전에서 굉장히 좀 아, 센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아, 네, 제가 빈스 화제가
네. 아, 화제가 됐나요? <laughs>
화제가 났어요.
됐나봐요. 네,
어, 불이
아, 화제가 났나요?
화제가 났어요.
났어요. 네.
어, 네. 잘 몰라요.
제가 빈스 회장을 좀 안 좋게 얘기를 했다고 이렇게 좀 편집을 하신 것 같은데 대표가 안 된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이거는 빈스 회장 문제예요. 사실 회장님 저 아니 아니
<laughs> 사실이잖아.
악마의 편집이라 이거야, 지금?
아니요 회장님 저는 빈스 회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WWE 당연히 이끌어가는 한 수장으로서 정말 존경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전 빈스 저는 지금 그 얘기한 것을 지금 떠올려봐도 후회는 없습니다.
음.
아니 그게
너 그러다 미국 입국 못한다. 도널드 트럼프랑 친해.
입, 입국 금지. 어, 맞아.
아, 아 맞아요.
어.
절친이야, 절친.
아 맞아요. 친하죠?
어.
어.
트럼프도 별로 안 좋아.
<laughs> 야, 위험, 점점 채널이 위험해지는데, 이거.
트럼프도 별로 안 좋아. 어쨌든 그래서 아니 아니 빈스 회장을 제가 깎아내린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제가 WWE 팬의 한 명으로서 스스로 느낀 점을 이야기한 건데요.
욕을 했지.
음.
사실 많은 분들이 공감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정승호 아나운서의 의견은 개인의 의견이고요.
네.
ib스포츠와 프로레썰전과는 무관합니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
지금 한 얘기 잘 못 알아듣겠어요.
아, 지난주 방송, 지난주 방송 돌려보시면 제가 한마디도 안 거들었어요.
<laughs>
아, 보면, 어, 이런 리액션도 안 하고, 아, 계속 묵묵부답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었는데, 하여튼 오늘 저는 불러서 혹시라도 좀, 아, 사과의 기회를 주려고 했는데, 아, 본인 싫다고 하는데 뭐 제가 좋게 만들 수도 없고.
네. 아니, 뭐, 그럼요. 예.
아 근데 혹시나 빈스 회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제 저번 주 방송으로 인해서
어.
음.
좀 마음이 안 좋으셨다면 그 부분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의 생각에 대해서 바꿀 생각이 없어요.
어.
<laughs> 저는 아니 그러니까 빈
확고한 친구네.
음.
제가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니라 빈스가 바뀌어야죠.
아, 네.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요?
그렇잖아요. 아.
<laughs> 음.
자, 오늘, 아, 프로레썰 전에 아, 가장 또 인기 있는 코너 중에 하나죠. 아, 곧단 코너 요즘 너무 인기가 있어서 저희 한번 <laughs> 포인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승호 아나운서의 곧단 코너!
제가 감개무량하게도 드디어 이 스튜디오에서 곧단 코너를 진행할 수 있게 됐는데 이번 주 제가 가지고 온
아, 이름이 곧단 코너예요?
야, 몰라 나도.
아 이게 사실 지금 이름이 없어요.
<laughs>
이게 곧단 코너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많은 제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좋은 이, 이름으로 제가 바꿀게요. 일단 지금까지는 곧단 코너인데
어, 지금까지 들어온 거 아무것도 없는 거죠.
없죠?
네.
어, 네.
없죠.
어, 코너 이름 좀 부탁드리도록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하겠습니다.
네네.
네.
어쨌든 제가 이번 주 가지고 온 주제는요, 이 슈퍼스타들이 얼마나 돈을 버는가, 슈퍼스타들의 연봉에 대해서 조사를 해왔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음,
네, 그 salary를 조사를 해왔는데 A급 선수들, S급 선수들에게는 어마어마한 연봉이 주어지고요.
음,
음,
좀 떨어지는 선수들에게는 아무래도 그 갭이 있어요. 격차가 있는데 예를 들어 최고의 선수들 같은 경우는 기본 연봉이 보장이 되고요.
그렇죠. 네.
플러스 그 선수의 굿즈, 이런 뭐 예를 들면 장난감이라든지 티셔츠라든지 그 굿즈에서 발생하는 금액의 또 몇 퍼센트를 가져가요.
음,
그리고 메인 이벤트를 만약에 뛰었다 하면 또 메인 이벤트 보너스가 있고, 그리고 먼슬리 스페셜을 뛰었다 하면 또 그거에 대한 보너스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또 탑급 선수들에게는 이 선수들이 많이 이동을 하잖아요. 뭐 주마다 이동을 하고 뭐 일본도 가고 이동을 하는데, 이동을 할 때 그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로 끊어주고
음.
음, 음.
회사에서, 그다음 오 성급 호텔 제공되고요. 그다음 최고급 자동차까지 렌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할만하네.
네, 이 모든 <laughs> 비용이 회사에서 빈스 회장 주머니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음, 음,
그러면 과연 최고의 선수, 남자 슈퍼스타 가운데는 어떤 선수가 돈을 가장 많이 받을까?
음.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선배님?
브록 레스너.
선배님은요?
아, 난 봤어요, 이거.
아, 보셨군요.
<laughs> 네, 봤어요.
네, 바로 이 선수가 돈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어.
근데 언더테이커는?
언더테이커는 이 선수보다 못 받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어.
그래서 그걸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단 지금 현재, 현재라기보다는 제가 이 조사한 건 이천십팔 년도 자료긴 합니다만, 이천십팔 년도 자료에 따르면은 브록 레스너가 천이백만 달러를 연봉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음.
즉 우리나라 돈으로 현재 환율로 백삼십팔억.
음.
그게 그냥 기본 연봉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추가적인 금액이 아니라 그냥 기본 연봉만 백사십억 가까이 브록 레스너.
천만 달러가 넘는다는 얘기네요.
그쵸? 천이백만 달러.
어.
얘가 지금 일 위예요. 일 위고, 그 다음에 만약에 브록 레스너가 메인 이벤트를 출전한다. 그럼 보너스 얼마라고 보세요, 선배님?
메인 이벤트 출연하면 한 일억 가져가나?
일억? 선배님은요?
아, 저도 봤어요, 이것도.
오,
야, 보지 말고 나와.
<laughs>
<laughs> 오십만
어,
아, 저 사전,
달러입니다.
재미를 위해서.
네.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네, 그래서 오십만 달러, 약 육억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메인 이벤트 한 번 참가하면 나가서 그냥 뭐, 네, 한 번에요.
<laughs> 아, 육억 한 번에?
그러니까 슈퍼 쇼다운 가서 메인 이벤트를 한번 한다.
어.
네.
그러면 그 돈을 받는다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로에서도 만약에 메인 이벤트를 뛰면 육억을 받는 거예요.
어.
페이퍼뷰가 아니라 어딘가는,
pay-per-view가 아니라 그냥 어떤 메인 이벤트든 들어가면
음,
달다.
육억이에요.
나는 pay-per-view를 얘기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pay-per-view는 또 다른 돈이 있고요.
어. 또 다른 돈이 있어? 뭔 돈이 그렇게 많아, 걔네는?
다른 돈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laughs>
아, 자주 안 부르, 안 부르는 이유를 알겠네.
네.
그러니까.
아.
그래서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merchandise sale 있잖아요. 굿즈에서 나오는 비용, 그것만 이 브록 레스너가 번 게 일억이라고 합니다.
연애.
음, 그건 생각보다는 얼마 안 되네.
얼마 안 되네요.
네.
그럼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낮을 수 있겠네요, 요거는.
그렇죠. 네.
많이 안 팔릴 수도 있어.
많이 안 팔릴 수도 있어요, 정말. 예.
브록 레스너 애기들이 또 많이 안 사니까.
브록 레스너. 네, 그래서
그렇지. 요새 로만이 많이 팔린다는 거죠.
음.
네, 작년에 브록 레스너가 번 돈만 하면은 연봉이 거의 백사십억, 메인 이벤트 참가할 때마다 육억, 그리고 merchandise sale 일억까지. 뭐 한 이백억은 벌었겠죠.
아.
pay-per-view까지 하면은 브록 레스너.
아, 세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이게 논쟁의 여지는 있어요. 예.
음, 뭐가?
그러니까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 아니냐?
많이 나오는 선수도 아닌데, 예.
열심히 하는 선수들에 비해서.
막 그 작년에 저희가 생각해보면 레슬매니아 전에 선수들도 막 욕했잖아요.
음,
음.
음.
브록 레스너 나오지도 않는데 뭐 이러냐 하면서 계속, 예, 그런 컨셉도 있었잖아요.
그, 그런 컨셉이 있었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는 좀 너무 아무래도 name value가 있긴 하지만 너무 돈을 많이 가져가는 게 아니냐라는 게 있어요.
아, 그거에 대해서는 선배님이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뭔가?
근데 뭐, 왜? 아, 결국 뭐 자본주의니까
예.
그렇죠.
음,
더블유더블유이가 이 선수에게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인정하고 그 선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그 금액을 주는 거고, 또
음,
네.
유에프씨와의 경쟁에서도 결국은 더블유더블유이가 더 돈을 많이 주고 더 좋은
그렇죠.
음.
혜택을 줬으니까 음. 브록 레스너가 이쪽에 남게 된 거라서 사실 뭐 많이 받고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감정이 들 수도 있지만 또 워낙 천조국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여러 가지 또 자본주의의 천국이기 때문에
예,
네.
예.
아, 뭐 그렇구나 하고 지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언더테이커를 왜 불러냈겠습니까?
음.
언더테이커가 나와서 시청률 올리고 또 티켓 많이 판매되고 이러면 결국 수익을 가져가는 건, 어, 빈스 맥맨이니까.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아,
아,
예.
그래서 브록 레스너에게 그만한 연봉이 주어진다.
<laughs>
근데 궁금한 건 그 외의 선수들의 어, 연봉이에요.
네. 그렇죠.
음.
그럼 브록 레스너가 일 위, 과연 이 위는 누굴까요?
야, 몇 위까지 하게.
아니, 이 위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이 위는 누굴까요?
<laughs> 아, 뭐, 어, 그래. 이 위는 최근에 자료는 아니지, 이거.
이천십팔 년도 자료입니다.
그럼 최근 자료네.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
작년 유월 자료입니다.
가장 최근 자료인 거지. 어, 어.
그리고 이 자료는 지금 영국 미러지에서 제가 따온 거고요.
어.
존 시나.
존 시나 맞습니다. 존 시나인데, 네, 존 시나 맞습니다.
<laughs> 호흡이 굉장히 빠르네요.
저 빨리, 저
어.
정답!
아까 살짝, 아까 살짝 또 하게라고 하셨을 때, 네, 여기서 끊으라는 그런 <laughs>
<laughs> <laughs> 아,
어.
눈빛을,
무언의 압박을 받았구나.
아니,
네, 마음의 소리가 좀 들려가지고,
이 위 다음은 누굴까요? 삼 위 다음은 누굴까요? 이거 계속 할까봐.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가지고 온 것만 할 겁니다.
어, 그래, 그래.
오늘 못 가, 집에, 그럼.
자, 빨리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저희가 시간 관계상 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아까 제가 분량 키우라고 얘기했더니 한 두 시간짜리를 들고 왔어, 지금.
그래서, <laughs> 네. 네, 그래서 존 시나가, 존 시나가 이 위인데요.
아, 준비 많이 했어.
그 당시에 에프에이 상태였잖아요.
음.
얘도 뭐 풀타임 레슬러가 아니었기 때문에
음.
음,
에프에이, 에프에이 상태의 존 시나인데 팔백오십만 달러의 연봉입니다. 백억.
음.
그러니까 브록 레스너와는 약 사백만 달러, 삼백오십만 달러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존 시나는 백억 정도를 연봉으로 가져가고 메인 이벤트 출전 시 얘도 육십, 육억, 오십만 달러 가져가고요.
음.
merchandise sale은 그 판매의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존 시나는 더 판매가 많잖아요.
음,
브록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브록 레스너와 좀 따지고 보면은 존 시나가 머천다이스에서 돈을 많이 가져가지 않을까, 예,
한 한 열 배 정도 차이 났나 봐.
음,
싶습니다. 이 제가 아까 브록 레스너의 그 연봉이 좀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한 게 이 여성 레슬러들과 남성 레슬러들의 갭이 워낙에 커요, 지금.
음,
음.
음,
그래서 여성 레슬러들 작년에 탑을 찍은 선수가 론다 로우지였는데 일 년 계약을 하면서 론다 로우지가 받았던 돈이요, 어, 십칠억이었습니다, 연봉이.
음.
그러니까 브록 레스너와 비교를 하면 거의 몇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아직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어, 좀 더 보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예,
음. 거의 그러니까 브록 레스너가 받는 보너스 비용하고 비슷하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예.
네.
음,
아니요, 보완할 필요 없어. 그거는 어,
필요 없나요?
음, 음.
시장의 논리야. 아, 그래서 이게 뭐냐면 남자 여자의 차이가 아니라 아, 골프를 생각하면 한국 골프에서는 여자들의 연봉이 훨씬 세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여자들의 상금이 훨씬 세요. 왜냐면 사람들이 여자 경기를 한국에서 더 많이 보니까.
음.
근데 미국 피지에이 가면은 남자 골퍼들의 돈이 연봉이 훨씬 세고 상금 수익이 훨씬 세고.
그렇죠.
왜냐면 거기서는 또 사람들이 남자 골프 선수들 경기에 더 열광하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건 남자 여자 누가 돈을 뭐 같이 받아야 된다 많이 받아야 된다 그 개념도 아니고 그냥
네. 아, 그렇죠.
시장 논리. 예.
그치 그 쇼를 이끌어 나가는 주체가 누구냐, 그 선수가 누구냐, 그럼 그 선수에게 좀 더 많은 퍼센테이지가
음.
음.
주어진다. 아, 뭐 그 정도.
아, 그 생각해보니까 그런 케이엘피지에이하고 케이피지에이 하면은 상금 규모나 이런 게 차이가 있어요.
아, 아. 그렇지.
네.
여자 골프 선수가 우리나라에서는 돈을 훨씬 많이 벌어요.
예, 예. 맞아요.
어.
마지막으로 이거를 짚어드리면,
<laughs> 계속 마셔, 그냥. <laughs>
계속해, 계속해.
예,
어.
그래.
빨리 할게요.
아니, 아니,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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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편하게,
네.
천천히 해.
편하게. 어.
작, 작년 기준입니다.
야, 어, 그래.
작년 기준으로
자, 나, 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제가
<laughs>
어, 어,
지금 사실 지난주에 익산 갔다 김천 갔다 목동 갔다 지금 십 일 만에 회사에 왔어요. 그래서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거를 빨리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조사를 열심히 해왔거든요.
어. 야, 흥분 상태군요, 지금.
네네.
<laughs> 네.
살짝 흥분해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알, 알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다른 의미로 좀 흥분을, 흥분을 했었는데 그 모텔에서 제가 그랬는데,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빈스 회장.
음, 네. 아, 어, 발언이 이상하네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승호, 정승호 아나운서의 개인적인 의견일
야, 모텔, 잠깐만, 모텔에서 왜 흥분을 해?
아니, 그러니까 모텔에서 흥분을 했
뿐 저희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아, 모텔에서, 모텔에서 이렇게 흥분을 해.
<laughs> 말하고 나니까 이상하네요. 어. 아니, 그러니까 빈스 회장 이야기하다가 <laughs> 좀 흥분을 했었는데요.
좀, 좀 떨어져 앉아도 될까요? <laughs>
모텔에서 빈스를 생각하면서 흥분을 했대요,
네.
아, 아, 좀
여러분. 아, 좀 이상한데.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어 작년 <laughs> 트리플 H,
이상한데? 어, 어, 에어컨 너무 세게 틀어놔서 좀 춥네. <laughs> 어.
어.
트리플 H가 약 삼십억 정도 가져갔고요.
아,
그 다음에 빈스 맥맨 회장, 그럼 얼마일까요?
네.
이 회장님의 연봉은 얼마일까요? 이십사만 달러입니다.
어?
네.
아, 그래. 생각보다 많지 않아.
아니지, 잠깐만.
아, 이백사십만인가요?
어, 그렇지.
이백사십만인가요? 아, 그렇죠. 이백사십. 네, 이백사십만 달러.
이십칠억이면,
네,
아, 그래?
맞네.
이백사십만 달러.
음,
그래서
음,
그치.
이십칠억 정도가 되고요.
꽤 많네.
네.
그러네.
응, 그 정도씩 하나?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대기업들 임원 연봉 이거보다 센 기업들 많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예.
약 칠억에서 한 빈스 뭐 한 이십몇 억까지 이렇게
음,
난 빈스 맥맨은 하여튼 지분 배당이 워낙
유지가 됩니다.
그렇죠.
많으니까,
네.
지분 배당이 따로 있는데.
아, 다른 쪽에서 훨씬 뭐 수익이 크니까 뭐 연봉을 많이 책정 안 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 이백만 달러 넘게 책정했네요.
음. 네.
어, 그렇구나.
세다.
네, 그렇게 연봉을 조사를 했고요. 제가 지금 여기에 그 슈퍼스타들 연봉을 다 조사를 했는데 이거는 그 그래픽으로 넣어서 혹시
음. 음.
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수님, 여기서 가장 좀 충격적인 거 뽑으시면은 누가 있으세요?
음. 음. 아, 나 제일 하단에 이름 써 있는 선수가 보인다.
음.
아, 커트 호킨스가 지금 준비된 자료에서는 가장 적네요.
네, 커트 호킨스가 사십육 위 꼴찌입니다.
아, 네, 사십육인데 이십만 달러 정도니까, 아, 뭐 사실 회사원들보다야 많이 받는 거지만, 아, 슈퍼스타라고 하기엔 좀 많이 적지 않나.
이십만 달러. 그럼요.
네.
나카무라 신스케는 또 그 두 배 정도 되네요. 음, 사십만 달러 정도고.
음. <laughs>
아, 근데 뭐 좋네요. 하여튼 이렇게 선수들이 받는 연봉 알아보고, 근데 저는 이제, 어, 저희 연봉이 또 좋아요. 하여튼 어, 오늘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 연봉 한번 저희가 알아봤고, 아무래도 이렇게 선수들이 엄청난 액션들을 취하고 막, 어, 사실 뭐 집에도 잘 못 가면서 출장 엄청나게 다니고, 야,
네. 네.
그렇죠.
너 출장 다니는 건 출장도 아니야.
아이, 그럼요.
아, 그럼요.
네,
아.
근데 저는 퍼스트 클래스로 타지 않고요.
더블유더블유에서.
저는 아닙니다.
아, 눈치 있어요. 편집점이라는 걸 지금 정확히 파악했어.
오성급 호텔 아닙니다. 지난주에 찍었던 그 칙칙한 모텔, 피모텔에서 잠을 잤습니다.
아, 그럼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빈스 맥맨 회장이 생각나는 그 모텔.
네.
<laughs>
어, P가 그게 그 이니셜 P라는 거지? 네.
이니셜 P예요. 네.
어, 근데 느낌이 한국어 P였어. 어, 어쨌든, 어, 정승호 아나운서 열심히, 어, 박한 상황에서도 출장 잘 다니고 있고요.
아, 고생이 많습니다.
어, 선수들 연봉 보니까 우리 정승호 아나운서, 김영인 아나운서도 더 큰 대우를 받아야 된다는 생각 아, 다시 한번 느끼면서, 네, 언젠가 우리 행복해질 날이 있겠죠.
네.
아, 그럼요.
부럽지 않습니다.
아, 네.
자, 박수로 이 코너 마무리.
아, 부럽지 않아요.
야. 자, 오늘, 어, 이제 저희가 얘기를 나눠볼 마지막 그 hot and cold 순서는 어, 선수 이름이고요. 그, 어, 어떤 분들이 이제 여성 선수도 좀 한번 다뤄달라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어, 여성 선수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저희 유튜브 분석이 이렇게 나와요. 어, 어떤 분들이 시청하시는지 연령대와 성별이 나오는데, 어, 시청 성별이 구십구 퍼센트가 남자.
네.
<laughs> 그 일 퍼센트는 저 지인들 뭐 어머니라든지 <laughs> 어머니 친구분들일 거예요.
우리 와이프.
나도 우리 와이프, 어, 와이프 친구 막 이러면서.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가 지금, 어, 남성들이긴 한데, 어, 여성 선수, 그래도 더블유더블유에서 많은 선수들이 존재하니까,
맞아요. 아.
그렇죠.
어, 이야기를 나눠봐야 되고, 그 중에 저희가 오늘 꼽은 선수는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음.
아, 그렇죠.
바로 론다 라우지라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어.
네.
네.
자, 론다 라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먼저 론다 라우지가 최근에 활동을 좀 쉬고 있어요.
그렇죠. 론다 로우지가 약간은 지금 좀 뜸해진 네, 저희가 이제 레슬매니아 메-, 이베-, 이벤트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좀 바쁘게 달렸어요.
음.
론다 로우지가 로에서 또 챔피언도 하고, 그리고 이후에 계속해서 메인 이벤트 뭐 pay-per-view 나섰는데 요새는 좀
음.
음.
얼굴 보기 힘들죠.
그 트래비스 브라운하고 뭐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예.
신혼을 즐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아이를 갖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그 공백이 좀 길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음. 아, 그럴 수 있죠. 예. 세계 최강의
음.
음.
여성이라는 이미지가 있죠.
음.
기본적으로 론다 로우지에 대해서는.
네.
그 론다 라우지가 근데 이제 엠엠에이에서 조금 상처를 받고 넘어왔잖아. 그,
<laughs> 많이 받았죠.
네, 맞아요.
아, 사실은 정말 상품성이 좋은 여성이죠.
<laughs> 음.
엠엠에이 경기 마지막에 그 두 경기에서 졌을 때가 가장 떠오르는데, 어, 백만 달러까지 파이트 머니가 올라간 상태에서 정말 그 두 경기를 좀 잡고 아니면 복귀전에서 이기고 한 이, 삼 년 정도 더 선수 생활을
아.
음.
했으면 어, 서-, 훨씬 더, 어, 미국에서 인지도 있는 그런 스타 반열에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음.
지금도 좋지만 어쨌든 그 타이밍에 더블유더블유이를 넘어오는 선택, 그 선택은 좀 잘한 거라는 생각이 드나요?
그렇죠. 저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음.
솔직히 뭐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 메인 이벤트, 그 UFC main event, 사실 pay-per-view main event를 장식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음,
론다 로우지가 봤는데 근데 거의 뭐 이천십사, 십오, 십육 하면서 메인 이벤트들을 계속 장식을 했어요.
음, 음.
co-main event 아니면 메인 이벤트로.
네.
전략적으로 론다 라우지와 더블유더블유이가 너무 잘 결합한 게 여성부를 이제 키운다라는
맞아요.
아.
어떤 정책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대중적인 인지도 있는 선수가 없는 거야.
음,
뭐 샬롯 플레어 우리가 알고 뭐
음,
네네.
여러 선수들을 알고 있지만 그건 레슬링 업계에서 유명한 선수들인 거고,
음, 그렇죠.
샬롯 플레어 연봉 이 위입니다.
어, 존 시나가 아무리 최고만 이천십 년, 이천십일
<laughs>
네.
년 이래도 토크쇼 나가면 사람들이 잘 몰라. 존 시나가 누군지, 어,
그렇죠.
몰라요.
네.
씨엠 펑크가 누군지도 잘 몰라.
예, 몰라요.
그래서 어, 헐리우드 영화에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되기에는 좀 어려운 선수들이었고, 어, 결국은 뭐 존 시나가 지금이야 범블비에 출연하는
예,
네.
스타가 됐지만 론다 라우지급의 name value가 들어와 줌으로 해서 아, WWE 여성 선수들이 있구나, 여성부가 이렇게 출범했구나 하면서 어, Women's Revolution이 좀 완성되지 않았냐라는 생각은 드는데,
예, 음, 음, 음.
음.
이제 문제는 지금 상황이에요. 지금 론다 라우지 빠져나갔고 여성부가 난 사실 많이 비었다라고 생각해. 아,
아, 아무래도 론다 로우지가 말씀해주신 대로 대중적인 어떤 인기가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론다 로우지가 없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사실은.
음, 음.
예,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죠. 그리고 영화도 말씀해주셨는데 론다 로우지가 또 영화 촬영하느라 또 바빠요. 예.
샤샤 뱅크스는 어떻게 된 거야?
사샤 뱅크스는 계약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 론다 라우지는 많은 뭐 팬들이 좋아하고 좋아하는 뭐 그런 선수지만 이 레슬링 업계에서도 상품 구매를 좀 해줄 수 있는 선수는 결국 뭐 알렉사 블리스나
예. 예. 음.
네.
음.
좀 샤샤 뱅크스 같은 어린 팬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런 여성 선수들이 필요한 건 분명한데, 너무 이 자아가 강해서, 아, 자아가 강하다 보니까 어떤 스토리라인에 자기가 노예처럼 끌려다닌다 뭐 그런 생각을
음. 음. 음.
네.
했는지, 어, 아무래도 타이틀 벨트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생기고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활동을 좀 쉬고 있는데 그렇다고 더블유더블유이가 버릴 수는 없는 카드라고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렇죠. 예.
생각이 들거든.
음. 근데 재계약 문제 관련해서 불만사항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들었거든요.
근데 그 에이이더블유가 지금 여성부를 뭐 어떻게 파격적으로 운영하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 어디 갈 곳도 사실 만만치가 않아.
네. 그렇죠. 예. 음. 만만치 않죠.
어,
예. 근데 뭐 사샤 뱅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피트니스 모델 그런 것들도 하면서 이제 잡지의 커버 모델도 하고 그런 잡지 같은 경우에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개인적으로 대중적으로 어떤 많은 이미지를 갖고 있고 인기가 있다라고 어떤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예.
하여튼 샤샤 빠지고 지금 나이아 잭스 부상으로 빠지고 론다 라우지 빠져서 사실상 main eventer들이 얼마 남지 않았고 어, 여성부가 난 지금 좀 위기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러니까요.
어.
베키 린치, 샬롯 플레어 그 정도.
어.
레이시 에반스 최근에 뭐 올라오고.
어, 어.
게다가 지금 단체 운영하는 어떤 무게중심이 트리플 H에서 약간 좀 다른 쪽으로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여성부는
아.
음,
스테파니하고 트리플 H가 강력한 리더십으로 끌고 온 그
네네.
음, 그렇죠.
부분이라서 어, 또 사우디 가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어, 여성 pay-per-view 에볼루션도 지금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고, 어,
음, 그렇죠. 에볼루션도. 그렇죠. 그때 당시도 사실상 말씀해주신 사우디를 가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성 선수들.
음. 미국 내 여론을 좀 잠재우기 위한 느낌이 있었지.
예, 예,
네.
예.
예.
그것도 웃기는 일이야. 생각해봐. 여성부 막 우리는 여성 인권 생각해서 막 여성들을 키운다 이렇게 해놓고 사우디에 여성 금지라고 하니까 안 데려간 거잖아.
음, 음, 그렇죠.
그런 부분이 불편해서 또 선수들 간에 사우디 가는 걸 거부하는 선수들도 있어요.
있었어요.
어, 뭐 데니얼
예,
데니얼 브라이언 안 갔죠.
브라이언이라든지 뭐 세미 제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역적 그런 문제로 정치적인 문제로 거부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 어쨌든 이 여성부가 지금 좀 흔들리지 않나.
예, 예. 음,
그 시점에 저희가 론다 라우지를 한번 좀 어, 짚어본 셈이 됐고요.
음, 음,
어, 최근에 좀 베키 린치가 많이 탄력받고 있어요. 세스 롤린스하고 근데 연애 너무 대놓고 해서 좀, 아, 볼 때 내가 왜 이걸 보고 있어야 되나 하는 느낌도 약간 들어. 세스 롤린스하고 연애도 깨지자고.
음.
이거 깨지면 진짜 큰일 납니다.
아, 진짜 저는 그게 제일 그- 그거 하던데.
단체가 흔들립니다.
만약에 제가 빈스 회장이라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사귀었는데 나중에 헤어지면
음. 근데 그것도 만약에 헤어졌어도 사귀는 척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지, 그것도 속일 수가 없어.
근데 그게 좀, 예.
요즘 시대에는 그게 어려워.
아, 물론 이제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긴 해서 그런데 그것도 뭐 전략적으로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결국에는. 만약에 뒤지게 싸워도 내일 나가가지고 뭔가 같이 해야 된다.
아,
그러면은 에스엔에스 같이 셀피 하나
어...
아, 난 쉽지 않다고 봐.
올리고.
근데 샬롯도 안드라데랑 사귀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
근데 헤어지지
왜냐면 이게
어, 헤어졌어?
않았나요? 헤어진 걸로 아닌가요, 여러분?
어, 아니요? 사,
누구 누구 누구?
<laughs> 샬롯이랑 아, 안드라데.
샬롯하고 안드라데.
헤어졌어?
아닌데 사귀는 거 아니야?
아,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어, 봐야 되는데 하여튼
네.
어.
현장에 내가 가서 보니까 제가 그 현장에 인력들 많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보는 눈들이 많은데 선수들이 그렇게 경기를 끝내고 딱 그 백스테이지로 넘어오면 거기에 가족들이나 연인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 네.
현장에서. 그렇게 해서 서로 포옹하고 또 사진 찍고, 그러니까 론다 라우지도 남편이 그 백스테이지 바로 입구에 기다리고 있어.
아.
음,
그러니까 끝나고 나오면 바로 거기서 포옹하고 막 엄청 입맞추, 그, 전 그 자리에 있었어요.
음.
엄청 입맞추고 막 물고 빨고 자 <laughs> 그러면서 어 그렇게, 그러니까 노출이 그렇게 아주 일상화돼서 나오는 그런
음. 고생, 고생했다고. 어.
음,
셀럽들이라 이게 싸우고 헤어졌는데 우리 스토리 라인 때문에 같이 만나서 사진 찍자, 이게 쉽지는 않아.
아.
거의 일상이 가감 없이 연결이 돼요. 그게 몇 년 전에 라나 루세프가 스토리 라인과 실제 현실을 다르게 끌고 가려다가 완전히 망가졌던 케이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어, 요즘은 워낙 그 보는 눈들이 많고 그 사람들이 언제든 휴대폰에서 에스엔에스 하나 어, 익명으로 남겨버리면
에.
음,
음.
이게 다 망가지는 상황이라서 요즘은
네.
음.
감추고 뭐, 어, 꾸미고 이게 쉽진 않습니다.
와.
현실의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스토리가 끌고 나갑니다.
음.
그러면 망할 가능성이 너무 높지 않나요?
왜 헤어진다고 보는 거야?
헤어지겠죠.
야, 아니야. 안 헤어질 수도 있지.
<laughs>
천년 만년 사랑할 수도 있지.
근데 만약에 헤어진다고 한다면 그
어.
음.
뒷감당을 어떻게?
아, 뭐, 그건 빈스, 빈스
그건
그러니까 빈스 회장이 그거를.
<laughs>
<laughs> 모든 그게 다 지금 걸로 몰리고 있어. 어떤 얘기를 해도.
네. 어, 저희가 준비해온 인물은 론다 라우지였는데 지금 베키 린치의 연애 이야기에 어, 결국 뭐 가장 재밌는 건 연애 얘기가 아닐까.
어. 아, 그러게. 아,
네.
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프로레썰전 저희가 한 주에 한 번씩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한 사백이십 명 정도 네, 됐어요.
아, 네.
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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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나요, 우리 지금?
<laughs> 아, 못한 얘기 있으면 하고.
<laughs> 아니요, 없습니다. 어, 재밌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우리 그 프로레썰전이 조금씩 어, 관심받고 사랑받고 있는데 저도 궁금해요.
음.
과연 우리나라의 프로레썰전 이 어, 프로레슬링이라는 콘텐츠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좀 아, 관심을 주실까.
음. 아.
어,
어, 저 잠깐 얘기 나온 김에 한번 좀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이 좀 꽤 많이 늘었잖아요.
음.
근데 저희가 이제, 이제 프로레썰전 하면서 이야기 나누는 거 말고도 사실 뭔가 좀 얘네들이 뭘 하면 재밌겠다, 아니면 뭔가 좀
음.
음.
해봤으면 어떨까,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아이디어 주시면은 저희가 좀 하는 것도 어떨까 좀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어, 예를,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좀 힘드신가요, <laughs> 선생님? <laughs>
얘네한테 주세요.
어,
전 잘 못하겠어요.
네.
조경호 위원에게 문설트 배우기 막 이런 거.
아, 나는 못해 그거. <laughs> 그러니까 뭔가 좀,
어,
야, 문설트를 우리가 어떻게 하니?
음, 맞아.
아니면 뭐, 찹, 찹 배우기 뭐 이런 거?
문설트 맞, 찹, 찹 배우기? 가위바위보 진 사람 맞는 거야, 그러면?
아니면 랜디 오턴 타투하기.
아, 타투하면은 쫓겨납니다, 제가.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프로레썰전 네 번째 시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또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꾸준히 이 프로그램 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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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